헝그리앱 티비.
본격적인 바캉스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터치터치 게임온에서는 이천십오 여름휴가 특집으로 바캉스에 어울리는 게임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이국적인 정취와 바다 내음이 물씬 풍기는 헝그리 샤크 포 카카오인데요. 해외 유명 모바일 게임을 넥슨이 한국 시장에 맞게 재구성해 이미 전 세계에서 이천만 다운로드 수를 기록하며 게임성을 검증받은 게임입니다. 헝그리 샤크 포 카카오는 바닷속 최고의 포식자 상어를 조종하며 광활한 해양에서 다양한 어종을 포획하는 탐험 액션 게임인데요. 상어를 피하는 게임이 아니라 살리는 게임으로 상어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플레이가 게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티비엔에서 방송돼 큰 인기를 끌었던 동명의 여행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을 모바일로 재탄생시킨 꽃보다 할배 포 카카오입니다. 땅을 사고 업그레이드해 상대를 파산시키는 보드게임의 큰 틀에 여행과 관련된 다양한 시스템을 더해 재미를 극대화시킨 캐주얼 보드게임인데요. 재미있는 점은 방송에서 꽃할배들의 여행 도우미 역할을 했던 짐꾼이 게임 속에서 랜덤으로 등장해 멈춰있는 블록에 도착한 유저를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켜 역전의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또한 보드에 등장하는 모든 관광지 블록은 방송에서 실제 여행한 곳으로 마음에 드는 관광지에 스탬프를 찍어가다 보면 꽃할배들과 함께 여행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는데요. 중간중간 등장하는 나피디의 지령카드도 색다른 재미와 함께 게임 내 변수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휴가철에 절대 빼놓을 수 없는 must have 게임, 낚시의 신입니다. 낚시의 신은 영국의 모바일 게임 전문 매체 포켓게이머가 선정한 이천십오 년 최고의 스포츠 게임에 이름 올리기도 했는데요. 지난해 삼월 서비스를 시작해 출시 사십 일 만에 천만 다운로드를 돌파하고 얼마 전에는 글로벌 다운로드 삼천만 건을 돌파하며 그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쓰리디 그래픽에 넘실거리는 파도, 배전에 튀는 물보라를 비롯해 바다에서 펼쳐지는 물고기와 강태공의 대전을 생생히 구현한 낚시의 신. 누구나 한 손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여름 파도에 맞서 더위를 잊고 싶은 강태공들에게 안성맞춤인 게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별다른 바캉스 계획이 없는 분들 또는 휴양지에서 즐거운 동반자가 필요한 분들까지 오늘 터치터치 게임온에서 추천하는 바캉스 게임으로 뜨거운 여름 휴가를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헝그리앱 티비.